소라 잡으러 다시 한번 출동했다오. 오늘도 많이 잡았으면 좋겠다. 오, 소라 발견. 여기, 예, 있다. 움직인다. 우와, 나와 있는 거. 우와, 이야오. 살아있네. 여기 있네. 우예. 오예, 소라. 소라. 돌 사이 옆에 소라. 우와. 예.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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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라가 나와 있다. 여기 소라가 나와 있다. 예, 우와. 우와. 이야오. 이 벌써 박하기가 세 개째, 세 개째. 그렇지. 우와. 오, 박하기가 있네, 박하기. 박하기, 맛있는 박하기 잡아야지. 응? 슉. 박하기, 박하기. 여기도 박하기. 응? 슉. 예. 맛있는 박하기. 이 박하기 다 모여서 여기 있어? 다 모여있어, 박하기가? 우와. 볼게. 슉. 슉. 오, 이거 쭈꾸미 들어있는 것 같은데? 어? 쭈꾸미가 들어있어요. 쭈꾸미가 들어있어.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와, 오. 이야, 잡다 잡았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오. 있네, 있네, 있네. 맞네, 맞네. 우와. 얘도 빈 껍데기겠지? 빈 껍데기네. 응? 혹시? 빈 껍데기네.
오! 뭐 하얀 게 보여서 봤더니 아니, 쭈꾸미 들어있어, 쭈꾸미. 오! 소라 발견. 여기, 여기. 잘 안 보이네. 야. 우와. 이야. 좋다, 좋다. 우와. 쏙 들어갔어요. 오, 여기도 소라. 얘도 엄청 커 보인다. 이야, 오, 우와, 진짜 커 보인다. 이야, 오, 우와, 크다. 어머, 어머, 아까 거보다 더 크다. 예. 또 하나 더 발견. 이야, 바로 옆에 있었어? 이야, 오, 비켜줘, 홍아. 예. 우와. 오, 좋다, 좋다. 좋네. 많이 잡으니까 좋네. 좋다, 크네. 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오, 잘 보인다, 얘는. 어이구, 어. 예. 우와. 오, 오, 떨어졌어. 미안해, 떨어뜨려서. 예, 우와. 이야, 사이즈 좋네. 사이즈 좋다. 아, 이제 집에 갑니다. 집에 가. 많이, 많이 잡았다. 오늘도 많이 잡았다.
자, 오래, 오, 들어가 버리네, 들어가 버리네. 낙지 들어간다. 낙지 들어가, 구멍으로. 야, 그렇지. 야야야야야, 들어가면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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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야, 이거 꼬시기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 굴속으로 지금 들어가서 후후 나왔어. 빼냈어. 우와, 꼬시기 아니었으면. 우와, 여우, 좋아요. 오늘 낙지 없는 줄 알았는데. 오, 좋아, 좋아. 큰 놈 하나 했어.